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금요 찬양기도회 치유와 회복을 위한 희년행진 기도에 오신 어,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접어들면서 어, 이 기도회를 치유와 회복을 위한 희년행진 기도회로 바꾸고 어, 그때까지 사도행전을 쭉 묵상을 했거든요. 그리고 사도행전의 속편을 보자 해서 그 이후로 하나님의 교회의 부흥과 또 신학의 정립, 또 선교의 확산을 위해서 애쓰고 기도하고 분투한 위대한 신앙인들을 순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게 지난주에 본회퍼 목사님까지 스물한 분을 봤는데 여러분들이 다 잊어버리셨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이름들하고 그때 썼던 설교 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마 성령께서 다 기억나게 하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 첫 번째, 불같은 시험 많으나 승리의 길로 서머나 교회의 폴리캅 주교를 봤고요. Tolle lege, 일어나 잡아 읽어라, 어거스틴의 삶을 봤고요. 참된 인간과 온전한 믿음을 위한 삶, 초대교회에서 영지주의자들과 아주 극한의 투쟁을 하면서 복음을 수호했던 이레니우스를 봤습니다. 가난한 자의 기도로 세상을 다시 세우다, 성 프란체스코를 봤고요. 시대의 어둠 속에서 말씀을 붙들다, 영어로 최초로 성경을 번역한 존 위클리프를 보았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새로운 시대를 연 신앙인 종교개혁의 주인공 마틴 루터를 보았습니다. 저 왜 저기 나와 있죠? 어, 저를 따라오는 줄 알았더니 안 따라오네. 어디까지 했습니까? 마틴 루터까지 했습니까? 진리와 자유를 위한 삶의 기도와 순교, 체코의 종교개혁자 얀 후스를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크게 생각하라, Think Big으로 알려진 최초로 샴 쌍둥이를 어, 분리 수술하는 데 성공했던 어, 벤 카슨, 어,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믿음으로 어, 새롭게 사람이 변화되면서 완전히 훌륭한 인재가 된 케이스였습니다. 한 아이를 통해 새로운 세계로 주일학교 운동을 시작했던 로버트 레이크스를 보았습니다. 말씀과 찬양으로 일으킨 부흥운동, 드와이트 무디 목사님과 그의 찬양 사역자로 함께 동행했던 아이라 생키의 삶을 함께 보셨습니다. 거리에서 울린 복음의 나팔, 구세군을 창설했던 윌리엄 부스를 보셨고요. 기도로 세운 하나님의 고아원, 오만 번 기도해서 오만 번 응답받았다는 조지 뮬러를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문을 연 선교의 길, 중국의 편안한 어, 치외법권이 허용되는 항구 도시가 아니고 중국 내륙으로 어, 걸어갔던 그러한, 저 사진을 띄우라는 게 아니라 제가 보내준 텍스트를 띄우세요. 내지 선교회를 창립하고 중국의 양자강을 따라가면서 그 내지, 정말 전혀 생명에 대한 보호 장치가 없는 그곳까지 흘러갔던 허드슨 테일러의 선교사의 삶을 보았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청년 세대를 깨우다. 우리가 내년부터 하게 될 맥체인 성경 읽기를 개발했던 로버트 맥체인의 삶을 보았습니다. 영혼을 울린 설교자, 정말 십구 세기, 이십 세기를 통틀어 가장 위대한 설교자라고 하는 찰스 스펄전의 삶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달리는 불의 전차, 런던 파리 올림픽의 금메달리스트이면서 주일에는 뛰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국 선교사로 갔던 에릭 리델을 보았고요. 고난 속에서도 빛을 지킨 삶, 나치 수용소에서 끝없는 사랑을 펼치며 또 그를 고문했던 사람까지도 최후로 용서를 했던 코리 텐 붐의 삶을 보았습니다. 세속 문화의 한복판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춘 신앙인, 가수이자 유명 영화 배우이면서 복음에 어긋난 배역은 맞지 않겠다 거부했던 팻 분의 삶을 보셨고요. 오직 하나님의 정의를 위하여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을 보셨고, 지난주에 믿음으로 시대의 어둠을 이긴 신앙인 본회퍼 목사님을 보았습니다. 계속해서 가고 싶습니다만 또 다루고 싶은 위대한 신앙인들이 많습니다만, 내년부터는 우리가 이 기도회를 통해서 치유와 회복을 위한 실제로 그 치유, 회복, 희년행진을 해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잠시 멈추려고 합니다. 내년부터는 이 금요기도회를 아예 희년행진 금요기도회로 이름을 바꾸고 매주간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성도들이 적어낸 기도의 제목, 승리의 간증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승리의 기쁨을 나누는 그러한 희년의 기쁨 기도회로 그렇게 삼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스물한 명의 참으로 위대한 믿음의 거인들을 만났는데, 이 사람들의 삶을 뭐 우리가 보기에 아, 저거는 나하고는 차원이 다른 것이어서 우리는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가만히 새겨보면 그들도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가 주장하듯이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대, 뭐 그렇게 나오잖아요.
이걸 가만 보면 그 사람들의 의지, 그 사람들의 실력, 그 사람들의 특별한 어떤 독특한 우수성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한결같이 성령의 불길이 임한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을 받고 우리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되는 위대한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위인들의 삶을 통해 우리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마지막 시간인데 이 모든 신앙 위인들이 공통으로 바라봤던 한 사람, 그리고 그 스스로가 나는 내가 아니고 내 속에 살아계신 또 다른 분 때문에 나는 살아갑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분을 오늘 우리가 만나려고 합니다. 바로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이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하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이 밤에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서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향한 기도의 문이 활짝 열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바울의 이야기를 뭐 교회에서 수도 없이 많이 듣고 있지만 저는 바울의 삶을 요약하면서 이런 표현을 쓰고 싶습니다. 어, 거룩한 전복, 먹는 전복이 아니고요. 거룩한 뒤바뀜의 역사, 그리고 불굴의 여정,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역사는 실제로 성령을 만나면서 완전히 전도되는, 뒤바뀌는, 뒤집히는 그러한 역사를 살아왔는데 몇 가지만 보죠. 첫 번째로는 철저한 깨어짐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시작점은 그가 자랑하듯이 히브리인 중에 나만한 사람이 있을까? 이걸 자랑하던 사람입니다. 율법에 있어서 내가 부족한 점이 없고, 어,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정결례를 받았고, 뭐 하나 율법을 지키는 일에 부족함이 없고, 최고의 스승 밑에서 최고의 학문을 배웠고, 뭐 이런 존재다. 진짜로 그의 시작은 최고였습니다. 어, 로마 시민권까지 가졌던 사람이죠. 근데 나중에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 스펙이 결국은 하나님의 복음, 제대로 된 복음을 만나는 데는 장애물이 되었다는 것을 나중에 느꼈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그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러 가는 그 현장에서 강렬한 빛 속에 거꾸러졌을 때 그가 비로소 깨닫습니다. 내가 이 허물을 벗겨내야, 내 안에 있는 이것을 걷어버려야 하나님의 복음을 실제로 만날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긴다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섬긴다라고 하는 그 의식이 복음을 방해하는 가시로 작용하고 있었다는 걸 깨치기 시작한 거죠.
그 바울의 회심은 나의 의로움이 죽고 예수의 의가 내 안에서 살아나는 것, 그 전복의 역사였다라고 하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올 한 해 평가할 때, 아, 참 나 운이 괜찮았어. 올 한 해는 뭔가가 터졌어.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나의 의가 아니고 나의 실력이나 나의 운이 아니고 하나님이 돌보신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걸 확실히 고백해야 우리하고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분명해집니다. 그러니 만약에 내가 쌓은 공로, 내가 쌓은 자격증, 내가 얻은 재산, 내가 얻은 뭔가 자랑거리가 있다면 오늘 우리도 바울, 바울처럼 다메섹 그 도상에 꼬꾸라진 바울처럼 그렇게 내려놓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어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자신의 삶의 가시가, 자신의 삶의 흉터가, 자신의 삶의 결점이 훈장이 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나중에 내 몸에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스티그마를 가졌노라 그렇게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회심한 이후에 바울이 걸었던 삶은 최고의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은 꽃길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해서 마흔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고 그랬고, 세 번 태장으로 맞았고, 그러니까 몽둥이로 맞았다는 거죠. 돌로 맞아 죽을 뻔도 했고, 굶어 죽을 뻔도 했고, 세 번 파선해서 바다에서 표류하면서 어, 정말 물고기에게 잡혀먹힐 그러한 신세에 빠지기도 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그를 죽이기 위해서 한밤중에 결사대를 조직해서 죽이려고 했고, 여러 차례 뭐 강주리 같은 데 타고 이 층에서 도피해서 살아나기도 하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손발이 다 착고에 묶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밤새 찬송하면서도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사모하는 마음을 멈추지 않았던 것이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이게 바울의 불굴의 의지일까? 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누구라서 바울처럼 살 수 있을까? 바울이니까 그러겠지. 근데 그렇게만 생각하면 우리는 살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바울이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그거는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내 안에, 내 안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신 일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아마 바울은 어땠는지 알지 못하지만 계속해서 주님이 바울을 밀어서 또 인도하셔서 그렇게 몰아가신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에게 사로잡히면 우리도 바울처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불변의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의 몸에 새겨진 수많은 흉터들, 바울이 제발 이것만을 하나님 빼주십시오 라고 그가 간절히 요청했던 그의 몸의 가시, 이런 모든 것들은 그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나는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내가 예수의 스티그마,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노라. 주님을 사랑했기에 주님으로 주님으로부터 받은 훈장이노라. 그렇게 자기 스스로의 삶을 어, 증거했습니다. 최고가 깨어져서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주님의 복음을 영접했고, 그리고 온갖 상처, 온갖 흉터, 온갖 어, 육체적인 약점, 그것이 예수의 흔적이 되어서 훈장으로 변하는 그러한 전복의 역사를 살아왔던 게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오늘날 우리 기, 기독교의 신학과 그리고 교회의 선교의 기초를 놓은 분입니다. 또 선교의 지평을 새롭게 열었던 사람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대단합니다. 비행기가 있는 지금에도 우리는 국경을 넘어서 해외로 나가서 선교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사람이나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시절에 운송수단이라고 하는 건 그저 배밖에 없는데 그는 그렇게 해서 이천 킬로미터를 무려 네 번에 걸쳐서 일생 동안 걸어다니며 그렇게 선교의 여행을 나섰다라고 하는 것, 이게 보통의 열정이 아니고서는 그의 말대로 예수님께서 정말 자기를 미치게 하지 않았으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러한 역사였습니다. 그렇게 선교라고 하는 것, 일 세기 초창기의 교회에서부터 복음은 유대인에게 한정된 것이 아니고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서 타민족에게로, 예루살렘 교회를 넘어서 안디옥 교회로, 안디옥 교회를 넘어서 소아시아 교회로, 소아시아 교회를 넘어서 유럽 교회로, 유럽 교회를 넘어서 온 세상 땅끝까지 복음이 이르러야 된다는 것을 온몸으로 알려줬던 분이 바로 바울입니다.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구원의 진리를 깨닫게 됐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는가, 그 공로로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서 구원을 얻는다고 했지만, 바울은 오신 메시아를 단 한 번도 육신으로는 본 적이 없었어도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만나고, 아, 이분을 믿는 게 구원의 길이구나 라고 하는 걸 처음으로 깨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가 아니고 우리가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구원을 얻고, 구원을 얻은 사람은 자연스레 율법을 지키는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그 구원의 완전한 법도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신 최초의 신학자였습니다. 이게 대체로 중요한 사도 바울의 공헌입니다. 결국 그는 내가 땅끝, 당시 바울이 생각했던 땅끝은 아마 로마였던 것 같습니다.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고 하는 말을 끊임없이 기도 속에 하면서 결국은 온 세계 끝까지 뻗어나가는 위대한 도약이었죠. 우리가 앞서 보았던 모든 초대교회부터 현대까지 모든 위대한 성인, 위대한 신앙인들은 전부 다 사도 바울을 자신의 삶의 모델로 삼고 살아갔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닦아놓은 선교의 길 위에서 피어난 열매들이라 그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봉독한 이 본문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은 이러한 복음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의 절정입니다. 핵심입니다. 그는 여기서 두 가지 위대한 죽음과 삶을 선포합니다. 첫 번째로, 나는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죠. 앞서 봤듯이 우리가 다 알듯이 바울은 대단한 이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자기의 자랑거리, 이것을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하면서 모든 자랑거리를 십자가에다가 다 못 박아버렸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보았던 위인들의 공통점도 아마 그런 사도 바울의 전통 위에 서 있는 거라고 봅니다. 프란체스코가 귀족의 아들로 태어나서 가난한 사람으로 살았던 것도, 허드슨 테일러가 이국 땅에 가서 죽음을 무릅쓰고 평안한 항구 도시를 떠나서 내지로 내지로 흘러갔던 그러한 역사도 바로 사도 바울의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내 모든 자랑거리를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위에서 시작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성령은 내 안에서 작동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교만, 나의 상처, 나의 실패, 이 모든 것들은 십자가로 가고 십자가에서 살아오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우리들은 이러한 위대한 역사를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울의 두 번째 고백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사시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이제 예수가 살아오는 겁니다. 바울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풍랑을 만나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선교의 길을 갈 수 있었던 비결은 자신의 영웅적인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이제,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게 바울을 바울되게 만들었던 위대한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통하여 하신 일이 바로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코리 텐 붐, 수용소에서 자기를 강간하고 자기를 고문하고 먹을 걸 빼앗아가고 했던 그 사람을 나중에 그가 다시 만났을 때, 그가 용서를 선포할 때, 내가 그때 그 일을 했는데, 내가 당신을 그렇게 했는데 나를 용서해 줄 수 있겠습니까? 했을 때 코리 텐 붐은 그의 얼굴도 기억하지 못하지만 그를 용서했던 것, 그것도 따지고 보면 그 안에 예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가능했으리라 믿습니다. 에릭 리델이 금메달리스트로서의 화려한 삶을 버리고 자기가 자라나면서 보았던 그 중국 선교사 아버지 밑에서 보았던 중국의 열악한 환경을 사모해서 그곳으로 다시 선교지로 달려갈 수 있었던 것, 그것도 그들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밀어붙이신 것이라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고백은 이제 나는 나의 계획, 나의 실력, 나의 조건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인생의 운전대는 주님께서 맡으십시오. 저는 운전하시는 대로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맞이하는 새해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의 희년행진 세 번째 해, 이것은 내 실력으로 우리가 살려고 생각하지 마십시다. 내 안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인도하심 따라, 말씀 따라 그렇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한평생 자신을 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하는 고백 속에 살았습니다. 그는 표대를 향해서 멈추지 않고 달렸고, 그래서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선한 싸움을 다 마치고 내가 온전히 믿음을 지켰노라고 유언과도 같은 말씀을 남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전부 다 예수님이 그 안에 살아있었고 그 예수님이 그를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런 위대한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 보려고 했던 위클리프, 루터, 후스 이런 종교개혁가들, 마틴 루터 킹, 뭐 이런 현, 본회퍼 이런 현대사의 정의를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살아가셨던 분들, 모든 분들은 바울이 걸어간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갔던 바울의 열매들이요, 작은 바울들이다, 작은 예술이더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올해 마지막 금요 기도회인 오늘, 우리는 위대한 신앙인들의 전기, 그것을 묵상하지만 이제는 그것을 덮고 새로운 전기를 써나가기 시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이름이 적힌 내 자신의 선교 전기, 내 자신의 신앙 전기를 써나가는 일입니다. 오늘 제목을 다시 바울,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 따라 이렇게 잡았는데, 이 제목을 이천이십오 년이 가는 이 마당에 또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는 문턱에서 여러분들 마음에 잘 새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비록 험한 산일지라도, 거센 풍랑이 이는 바다 한복판일지라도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다면 그곳은 영광의 길이 되고 복음의 길이 되고 구원의 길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우리 세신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이 바울처럼 예수님에게 미치고 예수님으로 인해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는 삶이 되는 위대한 역사, 위대한 삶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